이분이 원래 이러지 않았어요. 종군 기자로 이미지가 좋았잖아요. 중동전, 걸프전 하면서.
걸프전, 예.
그래서 회사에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이분이 주로 그런 거였습니다. 우리 뉴스가, 국제 뉴스가 너무 미국 편중돼 있고 미국의 시각으로 전 세계를 바라보고 있다. 중동 문제는 중동인들의 시각으로 바라봐야 된다. 이런 얘기 하시던 분이에요.
예.
<laughs> 그런 얘기 하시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주요 보직을 좀 못했어요. 그러던 와중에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고 김재철 사장이 옵니다. 김재철 사장이 와서 했던 일은 뭐였냐면 어떻게 보면 그 시점에 이제 소외받던 사람, 보직을 한 연차가 됐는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뭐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보직을 못하고 있던 사람들한테 발굴해서 보직을 달아줍니다. 그때 보직을 달았던 게 이진숙이에요.
그게 참.
그러면서 지금 보는 모습이 그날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 전까지는 MBC의 구성원들도 이 사람이 이런 그 사고체계나 생각이나 이런 식의 행동을 하는지 아무도 몰랐어요. 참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